지금은 중국어 첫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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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중국어 중국어 첫걸음 첫걸음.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이만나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뭐뭐 할 줄 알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미리 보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습이나 경험을 통해 뭔가를 할 수 있다, 할 줄 안다 라고 할 때 중국어로는 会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U, I 사이 E 발음 잊지 마시고요. 会 해서 뒤에 동사구를 결합해서 뭐뭐 할 줄 알아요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跳舞 하면 춤을 추다 라는 뜻이거든요. 我会跳舞 하면 무슨 뜻일까요? 나 춤출 줄 알아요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跳가 뛰다고 舞는 춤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요 자체가 우리 이합동사로 춤을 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누구에게 무엇을 해줄 때 라는 표현, 누구에게, 给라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给. 자, 给 뒤에다가 대상을 넣어서 대상에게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동사를 받아서 어, 뭔가를 해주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我给你看 하면은 나는 당신에게 보여주다 라는 의미로 아, 내가 당신에게 보여줄게요 라는 표현으로 我给你看 이 문장이 쓰였어요. 우리 오늘 给랑 결합해서 다양한 또 동사 표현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会, 뭐뭐 할 수 있다, 할 줄 알다. 아까 제가 배워서 후천적인 습득을 통해서 할 수 있다 라고 할 때 会라는 조동사를 쓴다 했는데요. 跳舞, 춤을 추다 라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그냥 선천적으로 한다기보단 배워서 추는 경우이죠. 그러니까 춤출 줄 알아 할 때는 我会跳舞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반대로 어, 할 줄 몰라 할 때는 不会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我不会跳舞, 나 춤출 줄 몰라, 나 춤 못 춰 할 때 不会 쓰시면 돼요. 자, 다양한 표현 한번 문장 하기 전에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开车라고 할 때 여러분 운전하다 라는 뜻인데 운전하다는 여러분 배워서 쓸, 배워야지만 할 수 있는 표현이죠. 나 운전 할 줄 알아 할 때 我会开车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 운전 못해 할 줄 몰라 할 때는 我不会开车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읽다 한번 읽어볼까요? 读라고 읽는데요. 중국어로. 어, 여러분 요 한자 기억하실까요? 요 한자 요거 말씀 언변 부수 없으면 마이라고 읽었었는데 옆에 말씀 언변 요거에 말을 뜻하거든요, 여러분. 어, 말이라는 의미가 추가돼서 读 읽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한자 유의해 주시고요. 한즈 하면 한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족 할 때 그 한자에 즈 글자. 한자를 읽다 하면은 读汉字. 여러분 한자는 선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글자는 배워야 알 수 있는 거니까 너 한자 읽을 줄 알아? 나 한자 읽을 줄 알아? 할 때 会读汉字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수영하다도 한번 읽어볼게요. 游泳.
游泳. 수영도 여러분 배워야 할 줄 아는 거죠? 我会游泳 하면은 난 수영할 줄 알아. 자, 수영할 줄 모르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不会.我不会游泳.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긍정문 한번 읽어보고 부정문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저 운전할 수 있어요 라고 할 때 우리 운전하다 어떻게 발음한다 그랬죠? 开车. 나 운전할 줄 알아. 我会开车. 저는 중국어를 말할 수 있어요. 말할 줄 알아요. 여러분, 요거 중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한테는 배워서 할 줄 알게 된 거니까 我会说汉语. 그쵸? 중국어를 말하다. 자, 그 다음 한자를 읽을 줄 몰라요. 여러분, 중국어는 말을 할 수 있는데 한자 못 읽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면 不会.我不会读汉字. 한자를 읽다 할 때 읽다 读로 발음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 그녀는 수영을 할 줄 몰라요. 수영을 하다 어떻게 발음했죠? 游泳.她不会游泳 하면은 그녀는 수영할 줄 몰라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표현 플러스에서 会 앞에다가 不太를 붙여줬어요. 그럼 어떤 의미가 되냐면 어, 그다지 뭐뭐 잘하지 못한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어, 할 줄은 알기는 하는데 그렇게 막 썩 잘하진 못해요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会 앞에 不太를 붙여줄 수 있습니다. 자, 我不太会说汉语 굉장히 겸손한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요. 이 문장을 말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는 좀 한다는 뜻인데 저는 중국어를 어, 그렇게 썩 잘하진 못해요. 我不太会说汉语 중국어를 그렇게 잘하진 못해요 할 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우리 두 번째 给라는 전치사를 볼게요. 给 뒤에 대상을 받아서 대상에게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된다 그랬죠? 我给你看, 내가 너에게 보여줄게. 자, 그러면 너 안 보여줄게 부정할 때는 전치사 앞에 不를 달아서 我不给你看 이렇게 안 보여줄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단어 살펴보도록 할까요? 打电话 하면은 여러분 打가 뭐냐면 뭐뭐 하다, 우리 치다 라고 하는 의미로 쓰일 수 있었는데 打高尔夫球 기억하실까요? 골프 치다 할 때 打 썼잖아요. 요 손수건이 들어간 打는 전화라는 목적어 앞에서 전화를 하다, 전화를 걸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打电话 이렇게 세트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누구에게 우리가 대상을 가지고 올 수 있겠죠. 전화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 대상에게 전화를 걸다 할 때 우리 아까 배웠던 给 플러스 대상을 붙일 수 있다는 거예요. 我给你打电话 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난 너에게 전화를 건다. 이런 뜻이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发 보내다 라는 의미입니다. 밑에 있는 短信 묶어서 短은 짧다, 信 편지, 짧은 편지에서 중국어에서 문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发短信 하면은 문자를 보내다 라는 의미예요. 문자도 여러분 누 어떤 대상에게 보내는 거죠. 그러면 我给他发短信 하면 뭘까요? 나는 그녀에게 혹은 그에게 문자를 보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이 문자 대신에 여러분 요즘 문자 말고 우리 微信이라고 한국식 카카오톡처럼 중국에서 사람, 중국 사람들이 쓰는 메신저가 있거든요. 微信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나 너한테 뭐 카톡 보낼게, 우리는 카톡 보낼게 하듯이 중국 사람들은 微信 보낼게 라고 하거든요. 我给你发微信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介绍 소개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소개도 여러분 대상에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介绍 앞에 给你介绍 하면은 나 너에게 소개할게. 무엇을? 对象 한번 볼까요, 여러분? 对象 하면 대상이라는 뜻입니다. 어, 요것도 한번 묶어서 같이 읽어볼게요. 介绍对象 하면은 어, 소개를 해주다, 대상을 소개해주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요 대상이라는 거는 우리가 중국어에서 요 对가 마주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연애 또는 결혼 상대로 좀 적합한 사람, 이렇게 对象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瓶 하면은 우리 지난번에 배웠던 양사, 병이란 뜻을 갖고 있고요. 한 병, 두 병 할 때 이 瓶, 两瓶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광천수, 矿泉水라는 거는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생수를 중국에서는 矿泉水라고 발음을 합니다. 이것도 우리 이따가 문장에서 살펴볼게요. 자, 대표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给 하고 동사. 내가 당신에게 사줄게요. 우리 뭐뭐 해주다 해서 해석해 볼까요? 我给你买.我给你买. 보여주다 아까 我给你看이었죠. 내가 당신에게 전화할게요 라고 하고 싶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전화를 하다 打电话.我给你打电话. 나 너에게 전화할게. 자, 그 다음 부정을 하고 싶을 때는 전치사 앞에 不만 붙여주면 된다 그랬죠. 他不给我发短信.发短信 무슨 뜻이었죠? 문자를 보내다. 그냥 저한테 문자 안 보내요. 어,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그는 나에게 소개팅을 해주지 않아요. 그 대상을 소개해주지 않아요. 他不给我介绍对象. 그쵸? 어, 소개를 안 시켜줘요 라는 의미로 부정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아, 지금까지 문장을 살펴봤는데요. 우리 표현 플러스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给는 전치사로 어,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전치사가 아니라 동사로는 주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데요. 요 동사로 쓰일 때 给는 목적어가 두 개가 와요, 여러분. 그래서 대상에게 무엇을. 그래서 请给我 대상에게 一瓶矿泉水가 목적어거든요. 나에게 한 병의 생수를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请이 앞에 붙으면 좀 공손한 표현으로 뭐뭐 해주세요 라는 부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请给我一瓶矿泉水 하면은 저에게 생수 한 병을 주세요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것이 동사로도 쓸 수 있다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본문 속 대화를 위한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舞忙이라는 거는 몸치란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앞에 춤 의미 기억하시죠? 我是舞忙 하면은 나는 몸치야 라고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跳 할 때 여러분 跳 아까 뭐란 뜻이었죠? 뛰다라는 의미였죠. 跳舞 하면 춤을 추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는데 跳 자체는 동사로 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当然 하면은 당연히, 물론이라는 부사로도 쓰이지만 뭐 뒤에다가 술어 달고 와서 당연히 뭐뭐하다 라는 의미로도 쓰고 그냥 当然 자체로 당연하다 라는 형용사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어, 대답으로 그냥 当然 당연하지 라고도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舞 춤. 음, 아까 설명드렸죠. 特别는 여러분 강조를 할 때 쓰는데요. 술어 앞에서 정말 특별히 아주 뭐뭐하다라는 의미를 쓰, 의미로 쓸 수 있어요. 우리 지난번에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들 몇 개 배웠던 거 기억하실까요? 매우, 很, 너무, 太, 꽤, 挺 기억하시죠? 그런 것처럼 特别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특별히 아주 굉장히 강조하고 싶을 때 特别를 형용사 앞에 써줄 수 있습니다. 밑에 보실게요. 火라는 거는 한자로만 보면 불이란 뜻인데요. 불 화자인데 인기가 있다라고 할 때 우리 핫하다라는 표현 쓰잖아요. 뜨겁다처럼 어, 중국어에서 火가 형용사로는 어, 번창하다, 인기가 있다라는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特别火 하면 아주 인기가 있어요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다음 와, 아 요거는 다 감탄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것도 본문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点赞 하면 여러분 点이 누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赞은 그 칭찬하다라는 뜻이에요. 点赞 하면 여러분 좋아요 누르다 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상에서 좋아요 눌러주세요 할 때도 어, 给我点赞, 나에게 点赞, 좋아요를 주세요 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데 실제로 우리 현, 현재 회화에서, 현지에서 쓰는 회화 중에서 어, 点赞 어, 하면은 어, 칭찬해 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본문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你会跳舞吗? 할 때 여러분 会 어, 무슨 뜻이었죠? 할 줄 안다, 할 수 있다. 너는 춤을 출 줄 알아? 너 춤 출 줄 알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하니까 我是舞盲 했어요. 여러분 舞盲 뭐였죠? 어, 몸치란 뜻이었죠. 나는 몸치야. 不会跳. 아, 춤출 수 없어. 춤출 줄 몰라. 라는 뜻이었죠. 你会跳吗? 해서 너는 출 줄 알아? 어, 물어봤어요. 우리 요거 간단하게 跳만 썼네요. 当然会. 어, 당연히 출 줄 알지. 여기 지금 会跳에서 동사 생략했죠? 이미 알고 있는 동사니까 생략하고 우리 当然会라고 했습니다. 어, 当然会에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당연하다 라고 그냥 当然으로만 대답을 하셔도 돼요. 당연하지. 当然.这个舞最近特别火。这个舞 보실까요, 여러분? 어, 우리 이 춤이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요 사이에 지금 뭐가 보이시죠? 个가 보이시죠? 한국어에서는 그냥 이 춤, 这舞라고 쓸 것 같은데 중국어에서는 제가 양사 시간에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어, 항상 명사 앞에 양사가 없으면 살짝 허전해요. 근데 뭐 회화에서 가끔 생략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这个舞라고 해서 지시사, 양사, 명사 형태로 여러분들 항상 습관적으로 달고 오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这个舞 하면 이 춤이라고 해석을 하시되 양사는 그냥 무시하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最近 요즘에 特别火 어, 특별히 핫해. 아주 인기 있어. 이 춤 아주 인기 있어. 여러분 요즘에 인기 있는 춤 많이 쇼츠로도 릴스 찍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어, 아주 핫한 춤이야 하니까 我给你跳吧. 어, 내가 너에게 한번 춰줄게. 뭐뭐 제안할 때 내가 한번 춰줄게. 吧를 붙였어요. 그러니까 와 감탄하네요. 와 진짜 잘 추나 봐요. 你很会跳啊 해서 해서 여러분 很 여기 한번 보실까요? 우리 会 앞에 아까 표현 팁에서 不太会 하면 무슨 뜻이었죠? 그다지 잘하지 못하다라는 뜻이었는데 很을 붙여주면 어, 꽤 잘한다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어, 여기 지금 강조, 감탄을 하고 있으니까 어, 너 아주 잘 추는구나. 你很会跳啊 했어요. 我给你点赞. 내가 너에게 좋아요 눌러줄게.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진짜 좋아요 눌러줄게 이런 의미라기보단 어, 칭찬해. 와, 대박, 대박이다. 짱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한국어 보면서 한번 중국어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춤출 줄 알아? 어떻게 말했죠? 뭐뭐 할 줄 안다? 会 하면서 춤을 추다. 跳舞. 자, 같이 말해볼까요? 你会跳舞吗?
나 몸치야. 몸치 어떻게 말했죠? 舞盲.我是舞盲. 춤출 줄 몰라. 자, 여기서 우리 不会跳舞 해도 되고 그냥 동사만 가지고 와서 不会跳. 너는 출 줄 알아? 你会跳舞吗? 당연히 출 줄 알지. 다 당연히 뭐였죠? 当然. 그 다음 할 줄 알지 해서 会를 넣어도 되는데 그냥 当然会 하거나 当然 둘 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 춤은 최근에 엄청 인기 있어. 이 춤. 자, 여러분 这舞가 아니라 앞에 뭐 붙였죠? 这个舞. 최근에 最近 엄청 特别火. 그쵸? 这个舞最近 어, 特别火. 아주 인기 있어. 내가 너에게 쳐줄게. 내가 너에게 我给你跳吧. 그쵸? 뭐 해줄게 란 제안 바를 그냥 붙여줬어요. 자, 와, 너 정말 잘 춘다. 와, 어떻게 말했죠? 와, 니 우리 정말 잘 춘다 할 때 우리 회의 앞에다가 뭘 붙였죠, 여러분? 很. 와, 你很会跳啊. 어, 너 정말 잘 춘다. 감탄을 해줬어요. 내가 너에게 좋아요 눌러줄게. 我给你点赞. 그쵸? 내가 너에게 좋아요 눌러줄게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좋아요 눌러줄게 라고 그냥 해석하셔도 되는데 중국어 뜻, 현지에서 우리가 쓰는 표현상 어, 아주 칭찬해, 오, 대박이다 라는 표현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문제 풀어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수영할 줄 알아? 라고 중국어로 어떻게 말했죠, 여러분? 수영하다, 游泳.你会游泳吗? 물어봤어요. 그쵸? 你会游泳吗? 물어보니까 어, 여기 보니까 여기 当然이라는 표현이 등장했네요. 当然, 당연히 란 뜻으로 쓸 수 있겠죠. 자, 한번 말해볼까요? 나는 당연히 수영할 줄 알아. 나는 당연히 할 줄 알아 수영을. 이렇게 순서로 가야겠죠? 자, 어떻게 말하죠? 我当然会游泳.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빈칸 채우기. 그녀가 나에게 문자를 보내요. 그녀가 나에게 她给我 보내다. 发短信. 그죠? 보내다. 문자를 보내다. 发短信. 자, 저는 중국어를 그다지 잘하지 못해요. 여러분 요거 우리 어떻게 말했었죠? 会 앞에다가 뭘 붙이죠? 不太.我不太会说汉语. 자, 그 다음 이 춤은 최근에 엄청 인기 있어요. 이 춤은 这个舞最近. 자, 엄청 우리 오늘 배웠던 새로운 표현이었죠? 特别 인기 있다. 火. 음, 特别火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오늘 배웠던 표현들 익혀주시고요. 꼭 복습해 주셔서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는 다음 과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